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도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이 빨리 회복되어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인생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의 아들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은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coughs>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coughs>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에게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열왕기하 이십이 장의 말씀은 이제 요시야 왕에 대한 어, 내용들이 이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유다 왕 요시야는 팔 세 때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년간 이스라엘 남유다를 이제 다스린 선한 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 요시야가 왕이 된 지 십팔 년이 된 해 이십육 세 때에 어, 성전을 이제 수리하도록 이제 지시를 하였습니다. 어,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또 율법책을 그 읽은 요시야 왕은 이제 옷을 어, 찢게 되었습니다. 왜 요시야 왕은 이제 옷을 찢게 되었나요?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음, 이 율법책을 읽으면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조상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의 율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임했음을 이제 발견했기 때문에 요시야 왕은 자신의 옷을 찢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들을 돌아보았을 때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벗어난 삶이었는지를 발견했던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보는 것은 마치 거울 앞에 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외출하기 전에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그 옷가짐과 또 혹시라도 얼굴에 뭐가 묻은 게 없는지, 또 이제 자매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이 어떤지, 또 잘 되었는지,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의 자신의 모습을 체크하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외출을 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대하는 것도 마치 거울 앞에 선 우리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지 자신의 부족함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로 인해서 어, 말씀 앞에 겸손해진 요시야 왕에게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진노가 어, 미루어질 것을 이제 약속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요시야 왕은 어, 이 진노가 미루어진 것에 그냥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계속해서 행하게 됩니다. 이십삼 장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이십삼 장으로 이제 그 말씀이 넘어가게 되면 요시야 왕은 자신만 그 말씀 앞에서 이제 새로워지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백성들도 그것을 따르도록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의 말씀처럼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던 그 남유다의 백성들로 인해서 이제 남유다가 변화하게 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이십삼 장에 나오게 됩니다. 어떤 일을 했나요? 어, 말씀에 순종해서 이방신과 산당들을 없앴고요. 그 다음에 유월절도 다시 지키게 되고 신접한 자나 또 점쟁이도 다 제거해 어, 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돌이켰던 요시야의, 요시야 왕은 이렇게 평가를 나중에 받게 됩니다. 어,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율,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어떻게 보면은 사람에게 내려줄 수 있는 극찬이지 않을까, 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런 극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시야의 앞 이전과 이후에 모든 사람을 봐도 요시야 왕처럼 어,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돌이킨 자가 없었던, 그렇게 신실하게 어, 그렇게 돌이켰던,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왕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떠한 자세로 대하고 있습니까? 음, 때로는 그냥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처럼 대하고 있지는 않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그런 요시야 왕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나의 마음에 합한 말씀만 골라서 그렇게 순종하는 그러한 자세로 말씀을 대하고 있지 않은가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만약에 믿는다면은, 진정으로 그 말씀의 능력이 있다라고 믿는다면은 이러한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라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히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되면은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수도 있고 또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가까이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우리가 능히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는 것은, 멀리하는 것은 어떠한 핑계로도 용납되지는 못합니다. 지금의 이 코로나 십구라는 전염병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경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과 점점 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요. 어, 동성애라는 것도 굉장히 미화해서 어, 소수의 인권을 존중해서 그런 것들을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고요. 어, 뭐 살인이나 어, 여러 가지 범죄들은 끊임없이 우리가 그 소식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세상은 정말 점점점 더 악해져가고 마치 노아의 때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에 악이 가득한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입맛대로 좋은 것만 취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말씀을 취해서 마치 자신의 그런 잘못된 것들을 합리화하는 데에 오히려 말씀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 지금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지 않은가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선택했던 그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어떠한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고민해볼 그런 시대의 시기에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어려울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 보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먼저 돌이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인데요. 음, 잘 안 보이실 거는 같습니다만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는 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인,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인생길의 빛이 되십니다. 음, 물론 우리는 이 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인생길이 비춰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우리의 모든 인생들을 쫙 이렇게 비춰준다면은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내 발의 등불과 내 길의 빛은 모든 것들을 다 비추어 주는 것들은 아닙니다. 그 일부분 발의 등불과 그 길의 빛은 그 지역만, 그 빛이 있는 곳만 비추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인생길을 비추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의지해서 혹 우리의 어두운 인생길을 믿음으로 이제 나아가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빛에 의지해서 어둠을 밝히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우리는 명확하게 알지 못하고 또 인생길의 깜깜함 뒤에 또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이런 어려운 순간, 우리의 인생길이 어두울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 빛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세상 생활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 이 어려운 순간들이 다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셨구나 라는 그런 간증들로 또 성도님들 간에 서로 나누는 그런 또 시기가 다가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유롭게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죠. 저희도 이제 지난주에 일요일 날 뭐 부족하지만은 또 밴드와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음 저기 경산에 있는 대구대에 가서 아이들과 이렇게 어, 밖에서 이렇게 <coughs> 킥보드도 타고 이렇게 자전거도 타고 어, 잠시 외출을 오랜만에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우리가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집안에 있는 시간들이 예전보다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coughs> 성도님들께서 음, 그 골방에서 또 혹은 방에서 또 함, 가족들과 함께 어, 말씀을 함께 읽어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결국에 인생의 모든 길을 밝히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말씀을 많이 보시고 또 좀 더 깊게 그 말씀을 묵상하셔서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헤쳐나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굳건히 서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대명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도 부득이하게 이렇게 밖에 모일 수 없음을 참 안타깝게 생각이 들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키시는 주님을 또한 기억할 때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럴 때에 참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잘 서 있는지를 한 번 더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깊게 고민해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혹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었다면은 이런 시기에 또 한 번 더 <clears throat> 저희의 삶을 돌이키어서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고 또 요시야의 왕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시기에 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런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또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대명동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랜 시간 저희들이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빨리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또 이런 순간들을 또 하나님 의지해서 또 힘있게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 대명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기 원하옵고 또 지켜주실 것을 믿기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